189만원짜리 별 볼일 없는 로드 자전거를 세계 챔피언이 타는 3천만원짜리 로드 자전거랑 성능적으로 감성적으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볼 건데 말입니다. 아, 물론 돈을 최대한 덜 쓰는 방향으로 말입니다. 그런 연유로 초뚱님 초광폭인데 놀랍게도 초경량인 카본휠, 그야말로 완벽하게 균형 잡힌 초특급 타이어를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 물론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
질러버렸습니다.
189만원짜리 별 볼일 없는 알루미늄 로드 자전거, 얼마의 비용으로 얼마나 가벼워졌으며 또 얼마나 멋있어졌을까요? 로드 자전거의 본체는 프레임이 아니다. 로드 자전거의 진짜 본체는, 대다수의 인간들이 로드 자전거에서 프레임이 가장 중요하다고들 생각하지만 그건 반만 맞고 반은 틀렸는데 말입니다. 자전거에서 프레임은 말 그대로 뼈대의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본체인 건 맞지만, 또 여러가지 면에서 자전거의 정체성을 결정한다는 점에서 본체인 건 맞지만, 여기서 여러가지 측면이란 자전거의 종류, 자전거의 성향, 자전거의 감성 등을 말한다. 허나 놀랍게도 프레임은 로드 자전거 본연의 성질인 빠른 속도를 내는 데 있어서는 뭐 그리, 뭐 딱히, 뭐 그다지 별로 중요하지는 않죠. 로드 자전거가 빨리 가고 느리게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결국 바퀴니까요. 고로 로드 자전거의 진짜 본체는 바퀴라고 볼 수 있는데, 한 번 더 상당히 놀랍게도 이 바퀴보다 훨씬 더 중요한 부품이 있는데 말입니다. 본체인 프레임보다 더 중요한, 사실상의 본체 바퀴보다 훨씬 더 중요한 부품은 바로 타이어죠. 타이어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이유, 바퀴를 감싸는 타이어는 로드 자전거의 모든 성능에 그야말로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데 말입니다. 로드 자전거를 구성하는 모든 부품 중 유일하게 바닥과 접촉하는 것이 타이어인 관계로 특히 속도, 안정성, 승차감에 상당히 지대한 영향을 주죠. 타이어의 무게가 가벼울수록 가속이 쉽고 구름 저항이 낮아 속도가 빨라지는데, 그렇다고 타이어를 가볍게 하기 위해 소재를 너무 얇게만 만들면 내구성이 떨어지고 빵꾸가 더럽게 잘 나는 관계로 가볍고 빠르고 나름 오래가면서 빵꾸도 잘 안 나는 최상급 타이어는 거의 없는 건 아니고 상당히 많은데 말입니다. 다만 최상급 타이어는 한 짝당 10만원이 넘는 건 기본이고 비싼 건 무려 15만원 내외. 고로 두 짝, 그러니까 한 대분의 타이어는 결국 최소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로 더럽게 비싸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타이어는 로드 자전거의 모든 성능에 그야말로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 관계로 그 중에서도 웬만해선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를 고집하는데 말입니다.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를 고집하는 이유, 모든 최상급 타이어들이 가볍고 빠르고 접지력이 우수하지만 내구성은 떨어지고 승차감은 구리죠. 허나 놀랍게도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는 다른 최상급 타이어들과 마찬가지로 가볍고 빠르고 접지력이 우수한 동시에 내구성도 나름 괜찮은 데다 승차감마저도 굉장히 부드러운데 말입니다. 허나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를 고집하는 진짜 이유는 그 어떤 타이어보다 그야말로 쫀득쫀득한 그 주행 느낌 때문인데 말입니다. 타이어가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는 듯한 안정적인 느낌인데 희한하게 더디게 굴러가는 느낌은 하나도 없고, 바닥을 차고 나가는 강력한 느낌인데 상당히 부드럽게 그야말로 퐁신퐁신 굴러가는 그 느낌은 오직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에서만 느낄 수 있는 관계로 상당히 꽤 오래전부터 고집해왔고 또 강력 추천해왔는데 말입니다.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의 소비자 가격은 한 짝당 11만 5천원, 한 대분은 23만원으로 상당히 부담스럽긴 하죠. 허나 놀랍게도 키씨 애슬레틱스에서 지금 한 짝당 무려 20% 할인된 무려 23,000원씩이나 빠진 92,000원, 한 대분에 18만 4천원으로 할인 판매 중인 관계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키씨 애슬레틱스 링크를 누른 다음 묻고 따지고 씹고 할 필요도 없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질러버리십시오. 똑같이 생겼는데 300만원 정도 저렴한 바퀴. 세계 챔피언 타데이 포가차르가 쓰고 있는 바퀴는 미국 엔비 SES 4.5인데 말입니다. 엔비 SES 4.5의 소비자 가격은 무려 468만원. 곽시달의 갤로퍼 두 대를 사고도 남을 정도로 더럽게 비싼 관계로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로 찔러버리려고 했으나 그럴 수 없었죠. 한도 초과니까. 그런 연유로 엔비 SES 4.5와 생긴 건 거의 똑같이 생겼으면서 성능 역시 별반 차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니 오히려 좋을지도 모르는 에일린 L6W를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니 사실 한 번 정도 돌아봤지만 아무튼 질러버렸습니다. 아 물론 한 달에 29만 8,333원씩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로 말입니다. 에일린 L6W의 소비자 가격은 이 인간에게는 엔비 SES 4.5보다 고작 289만원씩이나 저렴한 무려 179만원, 보통의 인간들에게는 무려 289만원씩이나 저렴한 고작 179만원인데 말입니다. 더럽게 비싼 엔비 SES 4.5 대신 에일린 L6W를 질러버린 이유는 바로 림폭, 넓은 림폭 때문이죠. 엔비 SES 4.5의 내부 림폭은 25mm, 외부 림폭은 32mm, 에일린 L6W의 내부 림폭은 25mm, 외부 림폭은 무려 34mm로 두 탄소섬유 바퀴 모두 그야말로 초등림 초광폭 림인 관계로 타이어 폭의 선택의 폭이 넓어 여러가지 타이어 폭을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제일 빠른 포기가 림폭이 넓은 엔비 SES 4.5 초광폭 탄소섬유 바퀴를 쓰는 이유이며, 세상에서 포기가 제일 빠른 이 인간이 림폭이 넓은 에일린 L6W를 질러버린 이유다 이 말입니다. 거의 500만원짜리보다 대충 100만원대 바퀴가 더 나은 진짜 이유. 세계 챔피언 타데이 포가차르가 쓰고 있는 엔비 SES 4.5 탄소섬유 바퀴의 림 높이는 앞바퀴가 50mm, 뒷바퀴는 56mm로 높다라고 하기엔 살짝 낮고 낮다라고 하기엔 무지 높은, 아무튼 높은 쪽에 가까운 middle high rim인데 말입니다. 허나 놀랍게도 무게는 1450g, 468만원짜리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무거운 무게죠. 타데이 포가차르가 엔비 SES 4.5를 타고 우승을 싹쓸이하고 다니는 것만 봐도 바퀴의 무게가 조금 무겁다고 느리게 굴러간다거나 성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지만, 또 바퀴의 무게가 사실 뭐 그리 대단히 아주 중요한 것도 아니지만 한국인들에게는, 아니 전세계 모든 인간들에게 탄소섬유 바퀴의 무게는 바퀴를 고르는 데 있어서 최우선 순위에 둘 정도로 그야말로 제일 중요한 사양이죠. 그 이유는 놀랍게도 아는 게 그것밖에 없어서 그렇죠. 자전거 바퀴에 대해 잘 모를 수밖에 없는 일반인들에게 바퀴의 무게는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기 가장 쉬운 유일한 사양인 관계로 바퀴를 고를 때 가장 먼저 찾아보는 게 바퀴의 무게이다 보니 무게가 가벼울수록 좋은 탄소섬유 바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런 연유로 비싼 탄소섬유 바퀴를 고를 때 바퀴의 무게는 결국 최우선 순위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에일린 L6W의 림 높이는 앞뒤 바퀴 모두 똑같이 60mm로 사람들이 말하는 그야말로 aerodynamic high rim인데도 불구하고, 또 내부 림폭 25mm 초뚱림, 외부 림폭 무려 34mm인 초초강폭림인데도 불구하고 무게는 고작 1285g, 더럽게 가벼운데 말입니다. 엔비 SES 4.5보다 외부 림폭이 2mm씩이나 넓은데도 불구하고 림 높이가 대충 7mm씩이나 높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무려 289만원씩이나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무게는 무려 200g씩이나 가벼운 관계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쉬운 것들이 있지만 괜찮은 이유.
질러버렸습니다.
에일린 L6W의 아쉬운 점이 딱 두 가지 있는데 말입니다. 하나는 한계 체중이 낮다는 것. 대다수의 탄소 섬유 바퀴들은 한계 체중을 120kg 정도로 맞춘 다음 설계되지만 에일린 L6W는 초경량에 초점을 맞춘 탄소 섬유 바퀴다 보니 120kg보다 낮을 수밖에 없는 0.1톤, 즉 100kg. 10만 g이 넘는 뚠뚠이 동지들에게는 상당히 아쉽게 됐지만 9만 g만 넘는 이 인간은 에일린을 상당히 사뿐하게 탈 수 있는 관계로 더 많이 먹어도 되겠네요. 에일린 L6W가 아쉬운 다른 하나는 바로 이 알 수 없는 정체성의 로고죠. 열심히 만들었다면 상당히 미안하지만 막눈이 봐도 상당히 성의 없이 대충 만든 것 같아 보여 금홍에 계신 한국의 유수의 디자이너들에게 한 5만원만 주고 맡겨도 이것보다는 몇 곱절 몇 갑절은 괜찮은 로고가 나올 것 같은 관계로 상당히 빠른 시일 내에 그야말로 빠르게 로고를 수정, 아니 아예 무조건 통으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 허나 그래도 다행인 건 아쉬운 것 두 가지가 성능이랑은 전혀 무관한 한계 체중과 로고 스티커인 관계로 10만 g이 넘는 뚠뚠이가 아닌 이상해야 아쉬울 건 이 알 수 없는 로고 정체성 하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세계 챔피언이 쓰는 것과 최대한 비슷하게 세계 챔피언 타데이 포가차르가 타는 프레임은 대략 1,000만원, 엔비 SES 4.5 tubeless 탄소섬유 바퀴는 468만원으로 그야말로 더럽게 부담스러운 가격이라 한도 초과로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를 시도조차 할 수 없지만 타데이 포가차르가 쓰는 엔비 SES 4.5 탄소섬유 바퀴와 가장 비슷하게 생긴 무려 289만원씩이나 저렴한 에일린 L6W 초뚱림 초광폭 탄소섬유 바퀴를 찔러버렸고, 초뚱림 초광폭 탄소섬유 바퀴에 그야말로 딱 안성맞춤인 엔비 SES tubeless 타이어를 같이 찔러버렸는데 말입니다. 바퀴와 타이어를 바꾼 관계로 무게도 가벼워졌고 성능도 상당히 굉장히 엄청나게 좋아진 관계로 성능은 꽉꽉 채워졌지만 나의 마음은 아직까지 덜 채워진 채로 비어져 있죠. 마음 같아서는 이 더럽게 좁은 35cm짜리 막 알루미늄 핸들바를 잡아 뽑아내고 깔끔한 일체형 탄소섬유 핸들바로 바꾸고 싶지만 그러면 공사가 너무 커지는 관계로 꾹 참아냈고 대충 이것저것 다 해서 70만원 정도 깨짐. 바테잎, 물통 케이지, 물통을 바꾸는 걸로 그 마음을 채워주는데 말입니다. 더럽게 비싼 엔비 SES 4.5 탄소섬유 바퀴 대신 엔비 바테잎과 엔비 카본 물통 케이지와 엔비 물통으로 비워진 마음을 채운다 이 말입니다. 엔비 바테잎, 엔비 카본 물통 케이지 역시 키씨 애슬레틱스에서 기간 한정으로 할인 판매하고 있는 중인 관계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른 다음 묻고 따지고 씹고 할 필요도 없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질러버리십시오. 얼마를 썼을까요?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 189만원, 에일린 L6W 179만원, 엔비 SS tubeless 타이어 한 대분 18만 4천원, 엔비 바테잎 45,000원, 엔비 물통 케이지 2개 18만원, 엔비 물통 2통 38,000원.
500 정도, 480.
정확히 딱 400만 원입니다.
와.
총 412만 7천원. 얼마나 멋있어졌을까요? 그냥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는 요래 생겼었는데 말입니다. 카드의 정석 6개월 무이자 할부 후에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는 요래 변했죠. 바퀴랑 타이어만 바꿨을 뿐인데 마치 3대 50도 버거운 멸치가 3대 500 헬창 bulk up 한 것 마냥 그야말로 aerodynamic road 자전거로 환골탈태한 모습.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건 3천만원짜리 세계 챔피언이 타는 road 자전거, 이건 대충 400만원짜리 초고도 비만 뚠뚠이가 타는 road 자전거. 모르는 사람이 보면 사실상 똑같을 거고요. 아는 사람이 타도 성능적 차이는 그야말로 미세할 뿐이죠. 당연히 카본 프레임과 알루미늄 프레임이 주는 그 이질적인 주행감이야 있겠지만 빨리 가고 느리게 가는 그 속도에는 딱히 큰 차이는 없죠. 특히 이 인간같이 지극히 평범하고 일반적이고 흔한 인간들에게는 말입니다. 상대적으로 아니고 절대적으로 이 road 자전거의 성능은 차고 넘쳐 흘러내릴 정도로 과분한 road 자전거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 얼마나 더 가벼워졌을까요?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 완성차의 무게는 S 사이즈 기준 무려 9.4kg. 모든 road 자전거 중에서는 가벼운 무게지만 레이스 road 자전거로서는 상당히 무거운 편인데 말입니다. 탄소 섬유 바퀴와 타이어를 바꾼 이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의 무게는 놀랍게도 8.34kg이죠. 상당히 아쉽네요. 7kg대로 떨어뜨릴 다른 무언가를 찾아야겠습니다.